모두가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제자도 예수님을 팔아넘기려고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가는 길에 누구 하나도 주님의 고통과 아픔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 순간, 예수님에게는 너무나 괴로운 시기, 고통스러운 시기, 예수님에게는 마음이 너무나 아픈 시기였습니다. 그런데 그때에 마리아의 향유옥합을 깨뜨려 부어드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그 모습을 보면서 주님의 마음이 어떠하셨겠어요? 참 고맙구나. 참 고맙구나. 마리아의 마음은 예수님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가졌길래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? 여인은 그 예수님이 자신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의 고귀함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생각해보니 최고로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것이 향유 옥합이었습니다. 그것을 깨뜨려 부어드렸던 것입니다. 그것을 예수님도 아셨기에 굳이 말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면서 예수님도 기뻐하셨습니다. 향유 옥합 한 병이 어찌 예수님을 예수님답게 대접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? 실제로 예수님에 대한 대접은 더한 것으로도 부족한 것이겠죠. 그러나 마리아에게는 그것이 최고의 섬김이었습니다. 예수님께 최고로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 마음이 마리아에게서 이렇게 표현되었습니다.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깨뜨려 예수님께 부었다는 것은 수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모아온 마음 전체를 다 부어드린 것입니다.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나와 향유옥합을 깨뜨려 기름을 발라드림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준비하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. 이 여인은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 향유옥합을 깨뜨린 여인을 비난하는 사람들은 왜 이 같은 낭비를 하느냐, 허비를 하느냐고 말하고 있습니다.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들의 눈에는 분명 허비였습니다. 낭비였습니다. 그런데 이것은 그냥 낭비가 아닙니다. 주님을 사랑해서 드리는 마음입니다. 거룩한 낭비라고 할 수 있겠죠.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, 이런 마리아의 행동을 허비라고 낭비라고 보는 사람과 마리아의 마음은 무슨 차이일까요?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차이였습니다. 마리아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습니다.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메시아임을 믿었습니다. 그 자신을 드려 감사를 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땅에도 수많은 예수님을 향해서 음흉한 모의를 한 서기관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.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.
그러나 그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. 마리아와 같은 여인의 헌신과 믿음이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여러분은 주님이 기억하실 만한 옥합을 내 인생의, 내 신앙의 여정 가운데 한 번이라도 깨뜨려 드려본 적이 있으십니까? 옥합은 깨뜨려야 향기가 납니다. 주님에게 사랑을 표현한 적이 있으십니까? 우리에게 주님을 위해 시간을 드리고 봉사를 드리고 예배의 헌신을 드리고 옥합을 깨뜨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기를, 주님을 향한 사랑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